귀여워.
귀여워.
이게 지금 무슨, 무슨 귀여운 유혹이야?
응, 귀여워. 응, 귀여워. 음. 응. 내 싫어해, 이핑아? 응.
음, 귀여워. 음, 둘 다 너무 귀여워.
뽀뽀하지면 안 돼. 나 사랑해.
음, 은하 살짝 술 취했네.
응, 맞아.
라, 라이브 때 맥주 마셔서 조금 술 취했네.
응.
귀여워.
우리 이제 뭐하지? 토요일 저녁을 뭘 하고 보내지?
일단 좀 쉬어야 될 것 같은데? 피곤해서?
술 먹어서 취했어.
쉬어야겠는데? 음, 취한 김은하.
취한 김은하 싫어해?
아니, 좋아해. 취한 김은하 품에 잠든 우리 아기. 나 왜?
저 한 번씩 막 이렇게 입에 먹던 거를 서로 입으로 주고받거든요. 좀 약간 더러운 얘기일 수도 있지만 아무래도 커플이니까. 제가 자다가 눈을 탁 떴는데 갑자기 진짜 비몽사몽 이런 상태였는데 초현이 갑자기 훅 다가오더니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뭘 입에다 넣어줬거든요. 근데 기분이 되게 안 좋았어요. 땅콩 씹어. <laughs> 땅콩이 완전 가루가 난 거를 제 입에 들어왔는데 약간 뭐라고 해야지? 오트밀 먹는 <laughs> 기분이.
아니야. 그거 근데 나 뭐였는지 좀 얼추 기억나는데 그게 그냥 땅콩이 아니라 되게 맛있는 땅콩이었어가지고 니한테 그 맛을 보여주고 싶었나 봐.
뭔데? 응. 저 자다가 갑자기 땅콩 가루를.
아니 씹다가 이게 너무 맛이, 맛있어가지고 너도 맛봤으면 좋겠어서 내가 황급히 네 입에 넣었는데 씹었던 거라 좀 토사물 같았다고 네가 <laughs> 사랑해서 받아 먹어준 거라고 했어요.
<laughs> 응. 응. 원래라면 진짜 절대 안 되죠.
응, 응, 응.
근데 초현이니까 내가 그 땅콩을 씹으면서도 이게 뭐지? 이러면.
이래 사랑하네.
응, 맞다. 니 요즘 내한테 반하나?
응? 반한다.
언제?
매일매일 네 눈빛에 취했어.
아니 그런 장난치는 거 말고.
나 요즘 맨날 맨날 네 귀여워하는데 그래서 오구오구 어제 밤에도 잘 때 네 이마에 쪽쪽쪽쪽 뽀뽀하고 네 귓구멍에 손도 넣어보고 그랬는데.
<laughs> 또 올렸다 나 왜? 아, 그거 내 꿈인 줄 알았다. 나는 맨날 졸릴 때 그거 몰라가지고 그 좋은 거는 맨날 다른 사람이 당한다.
그래. 그거 니다. 네 자신이다.
내 아니다. 내 아니다. 초현이가 저거 잘 때 진짜 많이 이뻐해 준다고 그러거든요. 잘 때 막 뽀뽀도 많이 하고 막 엄청 막 많이 만지고.
억울하네. 음.
뽀뽀하면 근데 내가 어떻게 한다고? 싫어한다. <laughs>
제가 은하 눈썹 만지는 걸 잘 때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은, 은하가 잘 때 맨날 눈썹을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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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지고 너무 그냥 기분 좋아서 거기 입술로도 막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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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데 가만히 있다가 제가 이렇게 이렇게 막 만지는 게 싫었는지
그거 왜 하는 거야? 맞아. <laughs> <laughs> 이, 이게 진짜 귀엽게 나온다.
우리 집 애기.
저희 흰핑이가 실제로 진짜 귀여운데.
저희 핑이 사진도 안 받는 거 진짜 귀여워요.
음. 아니 근데 저희 커플 같지 않나요?
아, 그 댓글 때문에?
저희가 커플이 아니라는 그런 말이 있어가지고
막 욕설을 하면서 너희 뒤에 회사 있는 거 티나고 돈 때문에 레즈비언인 척하는 것 같은데 얼굴만 봐도 hetero 같다면서 욕과 hetero라는 말을 합성해서 음, 그 말을 듣고 나도 회사 있고 싶다, 편집자 있고 싶다라고 생각했지.
우리 커플 안 같은지가 궁금해서. 우리 진짜 커플 같아서 밖에서 막 무슨 관계냐고 맨날 물어보거든요.
맞아.
음.
실제로 보면은 친구 안 같아 보이는지 갑자기 무슨 사이냐고 많이 물어봐요.
음.
응.
근데 저희가 좀 약간 밖에서 안 들키려고 개그 연인 아닌 것처럼도 많이 하잖아.
응, 응, 응. 일부러 손도 안 잡고 좀 떨어져서 걷고.
응. 일부러 막 친구인 척 막 좀 하고 그렇게 하는데 꼭 물어봐요.
응, 응, 응.
둘이 무슨 사이냐고.
응, 무슨 사이냐고 물어보더라고. 우리
저희 커플 안 같나요? 커플 증명해보기 할까? 우리가 레즈비언인 이유. 일 번.
일 번. 우리는 이런 것도 할 수 있다.
내가 먹어야 되는 거야? <laughs>
커플인 이유. 우리 뽀뽀도 하지롱. 그거 어떻게 부모님 양쪽 양가 부모님들한테 다 인사까지 드리고 왕래하며 지내는데 어떻게 이게 레즈 커플인 척하는 거일 수 있지?
어.
너무 리스크가 크잖아.
돈 벌려고 이렇게 삼백육십오 일 내내 같이 지내기 너무 힘든 거 아니야?
어어어. 그니까.
그럼 시급이 너무 안 좋잖아요. <laughs> 사랑해.
나도. 니 이거 안 먹는다며.
맛있네.
먹으니까 맛있지.
응, 엄청.
니, 니 오잉 싫어한다며. 근데 오잉 맛있지.
응, 걔도 아직 오잉 싫어해.
그럼 왜, 왜 먹는데?
근데 맛있어.
우리 그거 하자.
뭐? 까자 짧게 자르기.
그럼 우리는 녹여서 없앨 수도 있는 지경이잖아.
맞네.
커플이니까. 음.
힘으로 뺏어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입으로 가져가.
음.
준비. 준비 시작.
음.
잠깐만. 네 입술로 이거 잡았지?
응?
잡았지?
응.
<laughs> 공기로 가져가자니까 이거.
그럼 당연히 네가 이기지.
해보자 해보자.
네 폐가 크겠어, 내 폐가 크겠어?
니 패. 니 노래 부르잖아.
네 폐가 크지? 아니지. 폐 크기 차이가 니랑.
이거 보세요. 저희는 이렇게 쓸데없는 걸로. 음.
음. 음. 저는 보컬 선생님입니다. 흡기를 잘 해야 돼요. 복식호흡으로. 우리 뽕탄 불기 하자.
그래. 어, 그거 들고 와봐. 어디 갔지?
이걸로 이제 풍선을 불어서 만든 건데 어렸을 때 많이 했었어요. 이걸로 한번 누가 더 풍선을 크게 만드는지 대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더 웃긴 건 이미 벌써 불면서 많이 놀았어요. <laughs> 내가 엄청나게 수박만한 걸로 만들어줄게.
진짜?
응.
오, 욕심부리다 터져버림. 오, 구멍났다 어디? 오, 망했대요. <laughs> 망했대요. 지금 이게 무슨 행태세요?
불리했다.
한 번 더 해볼래?
응.
알겠다. 내가 자비를 베풀어서 한 번 더 하게 해준다. 이 초등학생처럼 터트린 거 봐라.
응, 초등학생처럼 안 터뜨렸다.
<laughs> 이게 너무 세게 부는 것 같다, 항상. 어, 여기 구멍이 났다. 오, 봐, 보여, 보여줘, 보여줘. 오, 나 진짜 많이 잤어. 니보다 크게 만들고 싶어서.
그렇게 많이 줘도 되는 거가? 그럼 나도 그렇게 할래.
어.
니 솔직히 말해라. 몇 살인? 열세 살이지? 아, 그거 돌려서 되는 거구나.
<laughs>
와, 나 다시 할래. 나 다시 할래. 아니다, 아직도 안 해. 이제 한다.
박초현 승리.
아니다, 나 지금 한다. 나 지금 한다니까, 빨리.
박초현 승리. 와, 니 미쳤나? <laughs> 여러분, 얘 얼마큼 심하게 많이 짜고 있는지 한번 보여주고 해라. 거의 추파춥스 사탕을 만들었어요. 이거 보세요, 이거 보세요.
줘봐.
욕심내는 거 봐. 망했대요. 박초현 승리. <laughs> 박초현 승리. 아! 니 진짜 이거 어떻게 터트리려고 했어? 내가 얼마나 열심히 만든 건데 이걸 터트리려고 했어? 나 이거 전시할 거야, 일주일 동안.
어디에?
티비에 붙여놓을 거야.
안 돼!
이거 전시할 거야.
이거 터뜨려줘. 터뜨리기 재밌겠지.
이거 원래 이렇게 하면서 노는 거거든?
와. 아, 진짜?
어, 이렇게 통통 치면서.
몰랐다. 어때? 크기 보이시나요? <laughs>
<laughs> 미쳤나?
버블 사진 찍자. 버블. 음. <laughs> 잠시만, 이거 줘봐봐. 미쳤나?
아, 가만있어봐.
이렇게 많이 하면 나는 비치 발리볼도 만들 수 있다. 이거 한번 보여줄게.
뭔 빛이 말리고야.
이거 내 한번 불게 해주면 안 되나?
안 된다.
네가 진짜 역시 내 순서를 기다리는 중. <laughs>
여러분, 보이세요? 이거 제 얼굴 바로 앞에 있거든요?
와,
이렇게까지 가면 이렇게.
미쳤다. 어, 아니거든. 아직 아니거든.
박초현 승리.
나 이제 나도 그 정도 해서 할 거다.
박초현 윈.
나도 그 정도 해서 할 거다.
알겠다.
야, 니 진짜 다 썼네.
승리. 어. 수선하면서 부르는 거야?
계속 수선하는 거 진짜 웃겨. <laughs> 존나 이 서른 두 사람. <laughs> 계속 서서 계속 수선하고 있는 거 알아요, 여러분? 여러분, 이거 보세요, 이거.
수선한 김은하.
이거 계속 구멍 나가지고 이거 수선하려고 계속 이 찝은 거 봐. 짜라란 박초현 승리.
또 부수고 싶어.
아 싫어. 니 부수면 진짜 니 가만 안 둔다. 니 부수면 오랜만에 부부싸움이다. 박초현 승리.
저희 개초딩이에요.
오, 뭔데?
재밌는 새가
<laughs> 오늘 파마 어떻게 해드릴까요? <laughs> Oh, this is 깔맞춤.
니 파리 사랑 같네. 빙빙이. 사랑해.
나도.
니는 어쩌다가 내한테 왔어?
몰라, 정신을 차려보니까 이렇게 됐어.
니네 사냥했지?
응, 사냥했어. 니네 사냥감이야. 나는 엄청난 헌터야. 이 심장 좀 평소보다 빨리 뛰는 것 같아.
내 너무 피곤해서 그런가?
평소보다 조금 빨리 뛴대. 아, 니 술 먹어서. 어, 어? 너 수고했어, 언니.
응, 언니도.
응, 자자.
응. 화장 지우고 자야 돼. 귀찮아. 화장 지워주는 콘텐츠는?
지금 찍자고?
지워줘.
음, 귀찮아. 나 가위바위보에서 이긴 사람이 화장 지워주기.
아...
어. 오, 다 보여. 치면서, 치면서.
안 돼!
오, 다 보여. 치면서, 치면서.
안 돼!
오, 다 보여.